다양한 보드게임을 언박싱하고 리뷰합니다. AI 바둑 로봇까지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엘피스 육형제 바둑 장기알로 즐거운 시간 어떠세요? 튼튼한 플라스틱 소재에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바둑, 장기, 체스, 윷놀이 등 다양한 보드게임에 활용 가능합니다. 사 위입니다. 휴대하며 즐기는 명인랜드 자석 바둑, 장기 세트. 이만 팔천 개의 자석으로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장합니다. 혼합 색상으로 더욱 다채로운 즐거움을 선사하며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프로 실력 AI 바둑 로봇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한국 펌웨어 탑재로 더욱 실감나는 대국이 가능합니다. 뛰어난 에이아이와 함께 바둑 실력을 향상시켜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새로운 보드게임 세트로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코히모 팅팅퍽 슬링퍽 양면 오목 보드게임이 만 팔천오백 원에 제공됩니다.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지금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명인랜드 중형 자석 체스가 당신의 손짓을 기다려요. 혼합 색상의 멋진 체스 세트를 만 칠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온 가족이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